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오늘 강세 흐름을 보여줬는데, 어, 이 종목은 저는 계륵 관망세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데프콘과 그리고 멤버십에서도 코멘트를 했지만은 이건 올라가라, 올라가도 어, 놓쳐줄 종목으로 보고 있어요. 이제 상하방이 다 열려 있는데 하방 쪽도 크고 상방으로 가도 다른 종목 대비 매력도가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들과의 비교를 통해서 앞으로의 시간 동안 이제 포트폴리오에 최대한의 이제 수익을 기여를 해줄 수 있는 종목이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시간 대비 수익률이 어, 크게 기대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올라가더라도 어, 약간 기대치에 못 미치는 그런 느낌? 뭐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관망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에이피알. 자, 이 종목은 제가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죠. 텔레그램에서도 몇 번씩 강조해서 아침에 이제 특별하게 이제 코멘트 해드렸고, 여기서 목표가를 십만 중반으로 봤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목표가를 이때쯤이었나? 이십만 원까지 잡았죠. 그래서 이십만 원 전후까지 목표가를 딱 찍어버렸죠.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이제 분산 징후, 고점을 이제 형성하고 있죠. 어, 일단 지금 여기서 더 올라가기는 힘든 게 valuation상 이제 한계예요. 자, 분기 실적을 보자면은 분기당 한 육백억, 뭐 칠백억이라 치면은 이제 연환산 뭐 이천팔백억 정도 되고, 뭐 러프하게 한 삼천억 정도의 이익을 내는 회사라고 칠게요. 그러니까 미래 가치를 좀 땡겨 온 겁니다. 자, 삼천억 순이익으로 보더라도 지금 시가총액 팔조 원은 비싼 편이죠. 그죠? 설령 이제 분기당 천억짜리가 회사가 되어도, 그러니까 연간 사천억짜리 이제 이익을 낸다고 해도 지금 시가총액과 비교하는 피이알이 이십 배예요. 싸다고 볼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꾸 매도세가 나오면서 이제 valuation이 거품이 꼈으니까 약세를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텔레그램이나 블로그, 뭐 여러 유튜브 분석가를 보면은 뭐 이게 최고의 종목이라니 어쩌느니 하면서 뭐 자꾸 미래에 대해서 청사진을 그려놓는데, 그거는 그냥 참고사항이고 중요한 거는 valuation이죠. Valuation. 최, 세계 최고의 투자자인 워렌 버핏도 워렌 버핏도 가, 자신의 팔십오 퍼센트가 그레이엄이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 최대한 싸게 사는 게 좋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고, 어, 이렇게 또 조정을 거치다가 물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valuation이 한 개인데도 올라갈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re-rating이 되어야 된다고 했죠. 근데 re-rating이 되면은 사전에 차트 패턴이 만들어져요. 어떤 패턴을 이제 셋업을 하는데 나중에 셋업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여기서 또 캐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디, 어느 자리에서 캐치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패턴이 다시 나온다면은 그때 캐치를 할 것이고, 반면에 패턴이 안 나온다 하면은 실적이 좋아지는데도 불구하고 폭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 사례가 실리콘투죠. 자, 실리콘투도 여기서 크게 급등했다가 실적이 살짝 둔화되는 기미가 나오더니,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valuation이 비쌌던 거예요. 그러다가 어라 실적이 좀 둔화되는데 하니까 갑자기 실망 매물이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급락을 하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실적이 괜찮아질 것 같은데 하니까 올라갔다가, 자, 다시 이제 신고가를 갱신했는데 여기서 비싸겠어요? 싸겠어요? 당연히 비싸죠. 그죠? 지금 연환산 이제, 자, 실리콘투의 이제 순이익이 한 삼사백억 됩니다. 한 뭐 사백억이라 치고 그러면은 한 천오백억짜리 연환산 이익이라고 칠게요. 자, 천오백이라고 해도 지금 뭐 얼추 피이알 이십 배 수준이죠. 지금 가격대가. 여기는 얼마야? 거의 뭐 삼십 배 가깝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비쌌던 겁니다. 비싼데 어라 다른 종목 더 좋은 종목들이 있네? 다른 업종으로 순환매 이탈되고, 또 이 종목도 이제 실적은 좋지만은 자, 영업이익은 늘어났는데 매출액도 늘어났어요. 분명히 실적은 좋아지고 있는데 순이익이 좀 줄어, 순이익이 좀 정체되어 있죠. 그죠? 물론 순이익을 안 따지는 경우도 있는데 고작 이런 이유 하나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분을 주어주는 거죠. 이제 뭔가 좀 부담스럽고 순이익은 나쁘니까 크게 매력은 없다 하면서 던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계속해서 투매성 폭락이 나오죠. 여기서 던져버리는 겁니다. 이제 시원찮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re-rating 되면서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떤 패턴 셋업이 만들어지지 않으면은 이렇게 폭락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이때도 계속 기다리겠다고 했죠. 근데 이제 기다리겠다고 했는데 여기서 한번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도 기다려야죠. 차트가 완성되지 않았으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폭락이 일어나죠. 자, 디앤디 파마텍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것도 제가 이때부터 계속해서 이제 끼등급, 그러니까 예측은 안 된다, 상방으로 갈 수는 있는데 지저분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 얘기를 하자마자 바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버렸어요. 올라갔다고 아쉬워하느냐? 아니죠. 뭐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사전에 확률 높게 예측이 되고 이 시세를 내가 깔끔하게 수익으로 낼 수 있느냐, 내가 여기서 비중 베팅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것까지 이제 점검을 해야겠죠.
물론 비중 베팅을 할 거라고 해도 하진 않습니다. 대부분 분산 투자용이에요. 정말로 비중 베팅해야 될 종목은 이제 아주 고등급 차트고 이제 아주 특별한 경우인 경우, 어쨌든 여기서 내가 이걸 자신 있게 이제 매수를 할 수 있느냐, 이거는 좀 애매하다. 그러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결국 오르다가 다시 고꾸라지죠. 또 오르다가 고꾸라지고, 제가 여기서도 계속 이거는 올라가더라도 휩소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라고 했죠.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휩소가 계속 나오죠. 그러다가 제가 이날 이제 여기서 얼추 수렴량 갖추고 그래도 이제 끼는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이제 매수해봄직하다라고 했어요. 바로 올라가 버리죠. 이제 호, 장중에 이제 호재가 터지면서 갑자기 올라간 거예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차트가 패턴이 없다 보니까 올라가도 금방 반납을 해버리는 겁니다. 물론 이제 뉴스를 살펴보니까 화이자와 이제 메세라 간의 계약을 볼 때 아직 직접적으로 디앤디 파마텍이 엮이는 건 없다. 그래서 이제 실망 매물이 나온 걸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걸 수도 있겠고, 어쨌든 재료발로 이제 올라간 거 아니에요. 물론 이제 디앤디 파마텍이 어떤 직접적인 수혜가 된다 하면은 사실 뭐 이 구간에 사전에 완성도, 완성도 높은 패턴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 자, 차트는 모든 정보를 선 반영한다 라는 교과서 이론이 있는데, 어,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그 말은 맞는 편입니다. 이건 어떤 무슨 가설 같은 게 아니에요. 실제로 차트에 선반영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어떤 이제 호재가 터지면서 급등이 일어나기 전에 어, 진짜 좋은 시세를 보여주는 종목들은 사실 알고 보면은 사전에 차트에서 다 만들어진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실리콘투 얘기를 하다가 좀 옆으로 샜는데, 자, 이 종목은 여기서 지지받을 것 같죠. 다시 한번 이렇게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아직도 valuation이 비싸요. 그러니까 제가 바닥권에서 아주 싼 종목이 아닌 이상, 아주 싼 종목이 아닌 이상 모든 게 다 기술적 분석의 영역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다 내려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지받는 척하다가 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추세의 무서움이란 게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에이피알도 지금은 이제 견조하게 매물 소화 조정 받는 것 같지만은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실적은 좋은데 이렇게 폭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올라가는 척 하다가. 실적이 좋아도 기대치에 못 미치면은 그냥 투매가 계속 쏟아지는 겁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또 여기서 이제 매물 소화 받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모니터링을 하는데, 근데 지금 당장은 이제 매매할 게 아니다 라는 거죠.
자, 풍산은 어, 괜찮아요. 일단 지금 저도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어, 얼추 뭐 수렴 형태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 여기가 떨어지는 칼날이라서 좀 매물 소화를 좀 오래 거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잠재성은 엿보이는데 좀 오랜 시간 기간 조정을 좀 거쳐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괜찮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어, 장기 모니터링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올릭스. 자, 이 종목은 제가 이제 칠월 중순에 이제 타점 멤버십에서 추천을 드렸죠. 그런 다음에 이때 당시부터 목표가를 최대 십만 원까지 잡았습니다. 자, 딱 목표가 찍어버리고 급락이 나오죠. 그냥 목표가 근접할 때 여기서부터 계속 매물 출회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매물 출회 나오면서 이제 점점 무너지려고 하는 모습, 무너지기보다는 이제 주가가 랜덤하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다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올라간 척 하다가 다시 떨어질 수도 있고, 지금 당장은 예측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고가, 여기 목표가 부근에서 다 정리를 하고 이제 다시 시간이 경과되는 거를 어, 기다렸다가 나중에 이제 또 차트가 이뻐진다 하면은 다시 한번 또 재타점을 잡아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조정이 일어나는데 어, 중기적으로 잘만 하면 중단기적으로 짧게 조정이 나오고 또 타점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오래 걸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끝났다고 해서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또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는 거죠. 나중에 이것도 또 의미 있는 차트 흐름과 타점이 나온다면은 캐치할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자, 비에이치아이는 음, 여기서 이제 상방으로 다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시 갔는데 어, 예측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다시 고꾸라질 수도 있고, 오른쪽 갔다가 갑자기 확 떨굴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떨궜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냥 얌전하게 횡보로 새로 갈 수도 있어요. 그죠? 사전에 예측이 안 되죠, 지금. 그냥 이제 기술적 분석 이제 단순하게 접근하면은 뭐 지지 받으니까 올라가지 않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올라간 척 하다가 바, 바로 떨구는 경우도 있고, 그죠? 그래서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대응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시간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 경과에 따라서 매물 소화되는 양상과 차트 패턴을 확인한 후에 나중에나 이제 캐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원전주 쪽이 요즘에 이제 조금 흐름이 다시 괜찮아지려나 하는 뭐 그런 기미도 있고, 당장은 매매할 것들은 별로 안 보여요. 이제 근데 어 나중에 뭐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있겠죠. 많이 올랐으니까, 그죠? 다들 이제 매물 소화 거치고 또 나중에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럼 그때 가서 다시 캐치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그렇게 매력적인 차트 타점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볼 필요는 없다. 나중에 조금 있다가 어, 다시 캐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